원과 직선의 위치관계를 물어봤어요. 자, 원과 직선의 위치관계는 다음과 같이 두 점에서 만날 때, 그리고 한 점 접할 때, 한 점에서 만날 때가 접할 때죠. 그리고 만나지 않을 때 이렇게 구분이 됩니다. 자, 근데 원방이라고 하는 친구는 2차고 직선은 1차잖아. 그러니까 연립을 했을 땐 당연히 2차가 되겠죠. 그래서 판별식을 이용하여 그 관계를 설명할 수도 있습니다. 실근이 두 개니까 판별식이 0보다 크다. 실근이 한 개, 즉 중근이니까 판별식이 0, 실근이 없으니까 판별식이 0보다 작아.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데 실질적으로 우리가 원의 방정식 도형 파트에서는 저 판별식을 그렇게 선호하진 않습니다. 추천드리지 않고요. 반지름과 그다음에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개념을 이용할 거야. 원의 중심에서 직선까지의 거리가 반지름과 같겠죠. 그때는 어떤 상태다? 이렇게 한 점에서 만나는 상태입니다. 이때는. 자, 이번에는 점에서 중심에서 직선까지의 거리가 반지름보다 작으면, 즉 반지름이 크면 어떻게 돼요? 판별식이 0보다 클 때랑 같은 현상이 벌어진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원의 중심에서 직선까지의 거리가 반지름보다 커버리면, 즉 반지름이 더 작아져 버리면 그건 판별식이 0보다 작다. 즉 실근이 없다로 해석하셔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점과 직선 사이 거리를 이용할 거고, 그러기 위해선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을 머릿속에 잘 간직하고 있어야겠죠. 그래서 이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은 정말 중요한 식이니까 까먹지 마시고 잘 간직하십시오. 자, 그러면 얘는 뭘 의미하냐면 이런 거야. 직선이 이렇게 있는데 이 직선의 방정식이 다음과 같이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일 때 얘기죠. 그리고 바깥에 x1, y1이라는 점이 존재할 때입니다. 자, 그러면 이 점에서 요 직선까지의 거리라는 것은 요 길이가 되는데, 자, 요 길이가 수직거리죠. 항상 우리가 수직거리로 말하는 거고, 그럼 이 수직거리니까 최소거리가 되겠죠. 자, 그리고 뭐야? 이 x와 y의 계수의 제곱을 분모에다 넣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나서 요 점의 좌표를 요 직선의 방정식에 대입해서 분자로 올립니다. ax1, by1 플러스 c. 자, 그러면 절대값은 뭐냐? 거리이기 때문에 음수는 안 나와야죠. 그러니 플러스라는 값을 만들어내 줘야 하기 때문에 절대값을 붙인 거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 자, 그럼 바로 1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그럼 직선의 방정식이 다음과 같이 한쪽이 0으로 정리되어야 방정식을, 점과 직선의 거리 공식을 적용하기가 쉬우니까 이렇게 이항을 해서 만들어 놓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계수의 합이 제곱의 합이니까 1 플러스 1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루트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분자에 자, 뭐가 들어온댔죠? 점의 좌표가 들어온댔지. 요 점이 들어와. 그런데 지금 현재 점이 누구냐는 거죠? 원의 중심이라고. 우리는 중심에서 거리를 구하는 거니까. 근데 원의 중심이 보니까 0,0이고 반지름은 루트 3이라는 걸 알 수 있죠? 이 방정식을 해석해 주셔야 돼. 중심은 0,0, 얘는 r제곱이니까 반지름은 루트 3. 자, 이 상태에서 이 0,0이 이 직선에 대입되는 거죠. 0 빼기 0 플러스 루트 6이 돼서 루트 3이라는 결과를 얻어. 자, 그랬더니 뭐야? D하고 R이 같죠? 그러니 뭐다? 접한다. 그래서 한 점에서 만난다 아니면 접한다. 이렇게 위치관계를 말하시면 됩니다. 자, 이해되죠? 자, 두 번째 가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직선의 방정식이 x 플러스 y 빼기 3은 0이죠. 자, 그리고 중심이 뭔지 봤더니 0,1이고 반지름은 2입니다. 중심이 0,2, 0,2고 반지름은 2인 상태야. 이렇게 이런 상태라는 거죠. 0,2. 얘가 0,2. 자, 그럼 그대로 적용을 한번 해봅시다. X와 Y의 계수의 제곱 합니까? 1 플러스 1이고요. 0,2를 대입한댔지? 0,2 이렇게. 그러면 여기가 루트 2분의 1이라는 값을 얻게 돼. 그렇죠? 자, 근데 반지름은 뭐야 지금? 반지름은 2죠. 그러면 당연히 반지름이 더 길다는 걸 알 수 있지? 그러면 점에서 직선까지의 거리보다 반지름이 길다? 그럼 이렇게 두 점에서 만날 때라는 거죠. 요게 반지름인데 반지름이 짧잖아. 요 길이가 D가. 자, 그래서 얘는 뭐야? 두 점에서 만난다.
만난다. 아니면 두 개의 교점을 갖는다. 뭐 이런 식으로 관계를 설명하시면 됩니다. 이게 이제 두 번째였고요. 자, 이번 세 번째 가자. 자, 세 번째 식이 또 바뀌죠. 어떻게 바뀌어? 2x 플러스 y 빼기 3은 0입니다. 자, 그리고 식을 봤더니 1, 마이너스 2 반지름 1이네. 그쵸? 1, 마이너스 2 얘가 바뀌는 거와 중심이 1, 마이너스 2고요. 반지름은 1입니다. 그쵸? 여기도 다 바뀌겠지. 여기가 1, 마이너스 2고요. 자, 반지름은 1인 상태. 자, 그럼 또 적용을 해보자. X의 계수 2제곱해서 4, y의 계수 1제곱이니까 루트 5분의가 될 거고, 대입하면 2 곱하기 1 마이너스 y죠. 2죠. y 값은 이렇게. 자, 그리고 계산을 해보면 얘가 뭐야? 루트 5분의. 자, 루트 5분의 3이죠. 그쵸? 자, 그리고 1인데 지금 반지름이 1이야. 근데 이 루트 5분의 3이라는 친구가, 그쵸? 얘는 루트 5고 얘는 루트 9죠. 그러니까 분자가 크단 얘기는 1보다 큰 값이란 얘기잖아. 그쵸? 그러니까 점과 직선 사이 거리가 반지름보다 크다는 것은 이렇게 바깥으로 삐져나왔다는 거지. 그래야 이게 반지름인데 반지름보다 크다 이렇게 되니까. 그쵸? 그러니까 얘는 뭐야? 만나지 않는다. 교점이 없다. 이런 식으로 위치관계를 말씀하시면 됩니다.